안녕하세요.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교육 영상은 투자에 입문하는 분들에게 유익할 만한 정보를 전달해주는 주식 투자 영어 9편입니다. 분산 투자는 워렌 버핏이 강조했던 투자 리스크 완화 매매 전략입니다. 투자 리스크는 금융시장의 다양한 변동성과 방향성으로부터 생겨납니다. 주요 원인으로는 부동산, 채권, 예금, 금, 원자재 등의 주요 경제지표가 있고 기업 공시, 사회 이슈, 정치 성향, 국제관계 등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 수준으로 투자 리스크를 분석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유명한 투자 전문가들이 만든 투자 포트폴리오를 참고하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투자 포트폴리오는 자신이 투자한 투자 분야와 상품을 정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신이 투자한 자산의 비율과 방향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향후 투자 계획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 안전자산과 위험자산을 객관적이고 논리적으로 구분하기 때문에 시장급 등락으로 인한 뇌동매매의 유혹을 줄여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포트폴리오가 투자 비율이나 방향에 대한 절대적인 정답을 주진 않지만 최소한 처음에 계획했던 투자 비율과 방향성은 보호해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섹터 지수는 주가 지수인 코스피 200, 코스닥 150 등을 다시 산출한 지수입니다. 특정 회사 종목이 아닌 업종이나 테마별로 사고 싶을 때 참고되는 지수입니다. 대표 섹터 지수는 첫 번째로 코스피 200의 시총 상위 100 종목이나 50 종목인 코스피 150 지수, 두 번째로 실제 거래되는 유동물량과 원지수의 시총 비중을 동일하게 계산한 코스피 200 150 동일 가중지수, 세 번째로 업종별로 구분한 코스피 200 건설과 기계, 조선과 운송, 철강과 소재, 에너지와 화학, 정보통신, 금융, 필수소비재, 자유소비재 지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